선생님 나왔다. 슬로우모션으로 바꿔가지고.
가까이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남해수욕장에 왔는데요. 부남해수욕장은 1년에 무려 40일밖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없대요. 아, 그럼 가보죠.
주차장에서 부남 해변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잠자리 놓쳤어.
응.
수중 좋아하잖아.
아우, 이 경치가 아주, 우와, 멋지네요. 저기 이쪽도 포인트고 이쪽도 포인트인가 보지?
여기까지 물이 들어갔나 봐.
그러니까 물이 들어오는 건데 뭐. 여긴 어딘데? 어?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길 왜 못 들어가게 했지? 여기 위험한가? 아니면 동굴 있다, 여기.
어?
동굴 있는 거 아니야, 저기? 끝에?
그러네.
하나야! 고동! 삶아 먹을 수 있는 고동. 저번에 우리 왔다가 네가 모래 묻어가지고. 여기 많다. 우와! 여기에 고동이 있습니다. 고동을 잡아서 오늘은 요거를 삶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되게 많아. 소라, 봐봐. 우와. 좀 이따 와봐. 우와, 여기만 와도 춥다.
부남 해변에서 잠깐 물놀이하고 라면 먹으려고 하는 중. 어? 아유, 눈에는 눈다래끼 같은 거 나가지고는.
다를 게 아니야.
다리끼는 뭐야?
헤르페스야.
부남 해변은 저 위에서 조금 내려오긴 하는데 얼마 안 내려옵니다. 한 2분, 3분? 2분, 3분 내려오는 거 힘들었어 하나요?
그게 내려온 겁니까? 저희 학교 계단보다 낮은데요?
물도 깨끗하고 잡을 것도 많고 좋긴 좋은데, 요거 하나 빌리는데 15,000원, 3만원 달라고 그러는데 인터넷으로 15,000원 받다고 그러니까 그냥 15,000원만 달라고 그렇게 협상을 해줬어요. 부남해변에서 먹는 라면. 라면은 바닷가지.
라면은 계곡이야.
계곡이 좀 놀기는 편하고 좋은 것 같긴 해.
네.
모래도 없고. 바다는 좋은데 모래 때문에.
근데 계곡은 추워서 물에 들어가는 게
바다랑 똑같아.
쉽지 않아서 그렇지.
한 번 적응하면 진짜 잘 맞.
근데 물이 차갑잖아, 진짜로.
그러니까 한 번 적응하면 잘 맞나.
적응해도 못 들어가잖아, 너 잘.
근데 잘 들어갔잖아. 저번에 다이빙 할 때도 그렇고.
하나 국물 좀, 자기 국물 좀 줄까?
하나성에 무슨 일이냐? 뭐 진짜 안 나와져. 이야, 나왔다. 야, 이제 바다로 가지.
저기가 군 부대 초소인가 보다. 여기가 군사 지역이어서 막혀 있다가 유일하게 열리는 곳입니다. 진짜 예쁩니다. 마리샤는 아주도 조개를, 백조를 아주 못 살게 굽니다. 백조가 드디어, 백조를 왜 내 패대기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백조가 목이 꺾였습니다. <laughs> 백조랑 싸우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바다에 휩쓸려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비가 많이 쏟아진다. 아, 빨리 올라가야겠다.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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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아, 징그러워, 이것 봐.
자, 오늘 낮에 잡은 보말과 소라를 가지고 한번 삶았습니다. 자, 너무 세게 씻어가지고 빠졌나? 요거 한번 줘볼게.
너무 써.
써?
끝에 거 빼고 줘.
소라는 좀 써? 자, 그럼 이번에 보말.
아까 거 소라였어?
보말 들어갑니다. 보말.
아, 끝에 거 싫어. 너무 써.
그러니까 끝에 거를 한번 먹어보고, 아니면 쓰면 이제 그 다음에 안 먹으면 되잖아. 자, 먼저 먹어보고, 먹어본 맛을 보면 돼. 보말은 어때?
이것도 쓴데 고소한 맛이 더 강해.
그지? 보말은 고소한 맛이 훨씬 더 강하지. 그러면 여기서 보말은 왜 갑자기 이게 안에 없지? 다 안으로 숨었나 봐. 다, 숨었네. 안으로 쑥 들어갔어. 그래서 꺼내기가 쉽지가 않아. 요거는 나중에 이렇게 빼기로 하고, 빼기 쉬운 것부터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자, 여기서 자,
나는 끝에 거.